그러니까 우리가 경영자로서 누군가를 봤을 때 그 사람의 이면을 잘 뽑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잠재력을 금방 발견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감 이면의 육감을 발휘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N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딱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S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같이 함께 일을 하시는 분들의 성향이 뭔지 잠깐 생각해 본다면 어떤 방식으로 일을 전달하고 소통하느냐가 이 부분에서 확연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성격 코드, S와 N입니다. MBTI 유형에 따라서 떠올린 걸 대답하는 경향성이 좀 차이가 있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S라는 유형을 배정받은 사람들은 주로 사과하면 빨개요, 아삭아삭해요, 동그래요, 맛있어요, 매끈해요, 이런 걸 주로 얘기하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N이라는 유형을 받으신 사람들은 이런 걸 얘기하더라는 거예요. 사과? 백설공주요. 중력, 아이폰, 지렁이, 미안해 할 때 사과요. 경향성이 조금 다르다라는 건데요. 물론 이거 하나 가지고 유형을 단정적으로 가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중학교 이 학년 친구들한테 제가 이걸 물어보면 다 뉴턴 얘기예요. 그걸 최근에 배웠기 때문에 머릿속에 있으니까 그것만 떠올리게 되는 건데, 심리학에서는 이런 문제를 백 개를 내는 거예요. 자, 사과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오 초 만에 대답해서 배하면 떠오르는 거 뭐가, 복숭아하면 어, 어, 분홍색이요. 그걸 백 개를 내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러운 깍지를 점점 끼게 됩니다. 왜? 에너지를 절약하기 위해서요. 그렇다 보니까 패턴이 비슷해져요. 그렇게 해서 백 개 중에 한 칠십 번, 팔십 번을 비슷한 방식으로 대답하기 시작합니다. S는 영어의 sensing의 약자인데요. sensing은 감각, 인간의 오감을 의미합니다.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아까 사과 떠올랐을 때 빨갛다, 시각이죠. 동그랗다, 시각과 뭐 촉각일 수 있고요. 맛있다, 미각입니다. 아삭아삭, 미각과 뭐 청각이고요. 매끈하다, 촉감이죠. 우리가 무언가를 바라볼 때 오감에 기반하는 걸 편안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감은 눈으로 보고 듣고 직접 경험하는 현실 세계를 반영하고 있기 때문에 스토리가 현실적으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반대로 직관은 intuition, 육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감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무언가, 연결성, 의미, 나랑의 관계. 그러니까 사과했을 때 눈으로 보이진 않지만 백설공주라는 연결성이 있고요. 백설공주 하니까 갑자기 일곱 난장이가 됐고요. 일곱 난장이에서 또 뭐로 빠지고요. 이런 현상을 자연스러운 깍지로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직관형, 그래서 전구가 반짝반짝하는 그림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이 어떤 방식일까 생각하면서 이 두 번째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각적인 사람은 오감에 의해서 실태를 파악한다. 얼음 덩어리를 이따만한 걸 주면 감각적인 사람은 자동적으로 크기를 재기 시작하고요. 무게를 재기 시작합니다. 이거 무겁네. 그리고 만져보죠. 아이고 차가워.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오감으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세상을 살아갈 때 뭐가 편하네요? 현실을 있는 그대로 살아가는 게 편한 사람 S, 감각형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N, 직관형, 전구가 반짝반짝 아이디어가 있는 사람들은 육감에 의한 가능성과 의미 추구, 네모난 얼음 덩어리를 줬는데 지금 머릿속엔 이런 생각이 가득해요. 비너스 춥지? 내가 너 빨리 조각해서 꺼내줄게. 이러고 있는 거예요. 되게 아이디어적이죠? 언제나 머릿속에 아이디어가 톡톡 튀는 사람들, 그런 게 편한 사람들은 찢어진 종이가 있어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왜 정육점 전단지가 여기 찢어져 있지? 해석하기 시작합니다. 의미를 두고 해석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경영자로서 누군가를 봤을 때 그 사람의 이면을 잘 뽑아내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잠재력을 금방 발견하는 사람이 있어요. 오감 이면의 육감을 발휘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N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반대로 이 사람이 지금 무엇을 잘하고 무엇을 못하는지 딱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정리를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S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대의 것을 우리가 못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나의 자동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S인데 저 사람의 가능성을 보기 위해서는 노력을 기울여야 됩니다. 반대깍지를 끼워야 돼요. 나는 언제나 현실적인 세계에서 사고하는 게 편안한 사람이기 때문이죠. 제가 실제로 과제했던 거 가져왔습니다. 조별로 모아놓고요. 그림을 그려보세요 라고 했더니 S는 동서남북 사 분위 방위표를 그리고요. 여기에는 편의점이 있고 여긴 정류점이 있고 여긴 교회가 있고 여긴 사거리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라고 지도를 감각적으로 눈에 보이게 하나하나 현실적으로 그리는 중에 이거 열심히 그리고 있는 동안 N, 실제 있었던 걸 그냥 가지고 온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수다 떨고 있어요. 야, 내가 지난번에 어, 편의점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냐 하면서 벌써 이야기의 주제가 지도를 그려라가 아니라 편의점에서 있었던 일로 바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잠깐 제가 한눈 팔고 보니까 벌써 계곡 이야기로 넘어가셨더라고요. 야, 근데 이번에 계곡에 내가 갔다 왔는데 하면서 그렇게 자기 사람들은 참 다양하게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 조직, 경영의 눈으로 적용을 해볼 때는요. S, 기한이나 영역 절차를 상세하게 내가 제공하고 있다면 업무에서 나는 S 유형일 가능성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같은 S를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너무 고맙죠. 근데 받아들인 사람이 N이에요. 자유롭고 숲을 보고 상상의 나래와 의미와 가능성을 펼쳐야 되는데 팀장님 또는 최고 경영자가 나한테 하나하나 꼼꼼하게 줘. 그럼 어때요? 답답해질 수 있습니다. 자기의 꿈을 펼치지 못하게 된다라고 느낄 수 있어요. 반대로 내가 N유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제랑 목표만 잡아주고 네가 알아서 해. 너의 꿈을 펼쳐라고 하면 받아들인 사람이 N이면 아이고 좋구나 하겠지만 받아들인 사람이 S면 기간도 없고 주제만 있고 영역이나 절차나 선행 사례들도 없으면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망망대해 떠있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일을 하시는 분들의 성향이 뭔지 잠깐 생각해 본다면 어떤 방식으로 일을 전달하고 소통하느냐가 이 부분에서 확연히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최근에는 뇌과학 연구 결과도 나왔어요. S, 상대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전두엽이 활성화되어 있었습니다. 시뻘게요. 앞통수가 하는 일, 정확하게 현실적인 것을 파악해서 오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구체적인 일들을 주로 합니다. N은 그럼 앞통수가 뻘겋다 말았죠? N이 앞통수를 덜 쓴다라고 해석하진 않고요. 뇌 전체를 잘 사용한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종종 의미나 아이디어, 영향력 같은 걸 행사하더라 라고 얘기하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N인 것 같으시다면 이걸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상대가 S인 것 같으면 실용적이고 현실적이고 세부적이고 구체적이고 순차적이고 계획과 과정을 보여주세요. 즉, 내가 N이면 S인 사람이 원하는, S인 사람이 편안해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거. 그러면 그건 뭘 하는 거예요? 반대깍지 끼는 겁니다. 반대깍지를 잘 끼려면 뭐가 필요해요? 첫 번째 코드, 외향 내향에서 주말에 나만의 방식으로 휴식을 잘 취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S라면 N이 이런 걸 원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가능성, 밑그림, 현실을 잊어주세요. 핵심만 공유하고 내버려 두세요. 이런 기회를 한번 줘보는 것도 좋지 않겠냐는 거예요. 제가 정말 인상적이었던 건 두 부부셨는데요. 아이가 있으셨는데 부모님들이 둘 다 엄청난 S예요. 아이는 엄청난 N이었습니다. 부모님이 아이를 위해 뭘 하시기로 선택하셨냐면, 이번에 우리 가족여행 이박 삼일로 부산 갈 건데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짜줘. 우리가 다 따라볼게. S 입장에서는 그게 되게 힘든 일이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아이가 실제로 자기의 상상 나래를 펼치면서 자유롭게 여행을 짜서 부모님들이 그대로 해줬더니 너무 행복해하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S와 N, 세상을 살아가는 방식 두 번째 코드였습니다.